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 완성 수학 일 이 단원 삼각함수의 유형 칠 번과 팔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선 유형들은 앞에 영상 올려놨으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유형 칠 번 사인 법칙과 활용입니다. 뒤에 나올 코사인 법칙과 활용과 더불어서 무조건 한 문제 사 점으로 나오는 문제예요. 여기처럼 이렇게 삼 점으로 주는 경우는 많이 드물고요, 사실. 그래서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을 복합적으로 사용해서 굉장히 어려운 문제를 낼 때 많이 사용합니다. 여기서 일단 사인 법칙만 사용했죠. 필수 유형 칠 번 보겠습니다. 반지름 길이가 십오인 원에 내접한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사인 B가 십분의 칠이라고 했습니다. 그때 선분 에이씨의 길이를 구해달라 했는데, 그럼 선분 에이씨의 길이는 이알 사인 B라고 할 수 있을 건데, 반지름 R이 십오라고 했으니까 이 곱하기 십오 곱하기 얘는 십분의 칠이죠. 계산하면 이십일. 선분 에이씨의 길이는 이십일이라고 바로 구할 수 있을 거예요. 이십 번 문제 볼게요. 반지름의 길이가 십육인 원에 내접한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코사인 A 값이 사분의 루트 칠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사인 A는요, 원래대로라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일 빼기 코사인 제곱 A였어야 할 거예요. 근데 그냥 플러스로 해도 됩니다. 왜냐? 어차피 A의 각도는 영부터 파이 사이에 놓이게 되고 영부터 파이 사이에서 사인 값은 무조건 양수거든요. 따라서 계산하게 되면 루트 일 빼기 십육분의 칠 하니까 루트 십육분의 구에서 사분의 삼이란 답으로 나오게 되죠. 그럼 여기서 구해달라고 한 선분 비씨의 길이는 이알 사인 A가 되는데 이 곱하기 R은 십육이고 사인 값은 사분의 삼이니까 약분하면은 이십사, 이 번이라고 나오겠죠. 다음 이십일 번 볼게요. 이십일 번 보면은 각 에이비씨가 삼분의 파이, 각 에이씨비가 사분의 파이, 비씨 길이가 이보다 큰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고요. 변 비씨의 점 D에 대해서 씨디 길이가 이고 여기 있는 씨에이디 길이가 육분의 파이라고 했을 때 에이비디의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이라고 했어요. 그럼 여기 있는 색깔로 보시면은 이 각과 이 각의 대변인 이, 그리고 여기 있는 파란색의 각과 그 대변인 에이디를 이용해서 사인 법칙을 쓸 수 있죠. 따라서 사인 육분의 파이 분의 이는 사인 사분의 파이 분의 에이디의 길이죠. 그럼 여기는 육분의 파이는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가 사가 될 거라서 에이디의 값은 사 사인 사분의 파이라서 이 루트 이라고 나오겠죠. 그러면 여기는 에이비디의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로서 나오는 R을 구하기 위해서 이알을 쓰는 게 좋은데, 왜냐? 사인 법칙 쓰려고요. 사인 삼분의 파이인 요 각도와 요 대변인 에이디의 길이 이 루트 이를 써주면은 여기 있는 사인 삼분의 파이 같은 경우는 이분의 루트 삼분의 이 루트 이니까 삼분의 사 루트 육일 거란 말이죠. 이 값이 이알이니까 반지름 R은 삼분의 이 루트 육, 이 번이 답으로 나오겠죠. 다음 이십이 번 그림과 같이 삼각형 에이비씨가 이렇게 있는데 각 에이비씨가 구십 도이고 에이비 길이가 삼, 에이씨 길이가 사로 나오는 직각삼각형이에요. 그쵸? 여기서 에이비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을 D라고 했으니까 이 길이는 이, 이 길이는 일이었겠네요. 그렇게 되었을 때 각 에이디씨의 외접원의 넓이는 P분의 Q 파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 여기서 이제 구해줘야 되는 게 아까 이 길이가 삼, 이 길이가 사였으니까 비씨의 길이를 구해주게 되면은 여기 요 길이는 루트 십육 빼기 구니까 루트 칠이었겠죠? 따라서 이 길이가 루트 칠로 나온다면은 씨디의 길이를 일의 제곱 더하기 루트 칠의 제곱에다가 루트 씌운 거니까 이 루트 이라고 구할 수 있고, 요 길이와 함께 여기는 요 각도를 세타라고 하면은 그냥 사인 A라고 할게요. 사인 A라고 하면은 사인 A의 값은 사분의 루트 칠이라고 문제 보고 바로 구할 수 있죠. 그러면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 에이디씨의 외접원이니까 에이디씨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이알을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뭘로? 사인 A분의 씨디로. 그러면은 사분의 루트 칠분의 이 루트 이니까 루트 칠분의 팔 루트 이가 나오게 돼서 반지름 R이 루트 칠분의 사 루트 이라고 구할 수 있어요. 그럼 외접원의 넓이는 S라고 한다면 파이 R 제곱이라서 계산해보면은 칠분의 삼십이 파이라고 할 수 있어서 칠분의 삼십이로 해서 답이 삼십구라고 나오게 되겠죠. 다음 유형 팔 번 코사인 법칙과 활용을 볼 거예요. 여기처럼 이제 이렇게 사 점으로 나오는 게 일반적이고 수능에도 그렇게 나왔죠. 여기는 난이도가 조금 있기 때문에 조심해 주는 게 좋아요. 에이비 길이가 오고요. 에이씨 길이가 삼 루트 오, 에이디 길이가 칠이라고 했네요. 그리고 각도가 서로 같다라고 했어요. 여기 있는 원주각이 같으면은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비씨 길이가 씨디 길이랑 같다라는 걸 써먹을 수 있거든요. 비씨 길이가 씨디 길이랑 써먹, 같다라는 걸 써먹어서 여기를 우리가 X, 그리고 이 각도를 우리가 세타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세타와 X라는 각도를 통해서 구할 수 있는 게 x제곱은 얘와 얘를 곱, 얘를 각각 제곱해서 이십오, 사십오에서 칠십 마이너스 삼십 루트 오 코사인 세타라고 코사인 법칙 쓸 수 있죠. 또 마찬가지로 뭐 쓸 수도 있어요? 이쪽 에이씨디 삼각형 이용해서 x제곱은 사십구, 사십오 하니까 구십사 마이너스 사십이 루트 오 코사인 세타라고 구할 수도 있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뭐를 구할 수 있다? 코사인 세타도 구할 수 있고 x도 구할 수 있다예요. 이 둘을 x제곱이니까 같다라고 두면은 구십사 빼기 사십이 루트 오 코사인 세타는 칠십 빼기 삼십 루트 오 코사인 세타랑 같다라고 할 수 있어서 십이 루트 오 코사인 세타는 이십사라고 나와서 코사인 세타 값은 루트 오분의 이, 즉 오분의 이 루트 오라고 할 수 있어요. 코사인 세타 값이 오분의 이 루트 오라는 것을 여기다 대입하면은 x제곱은 십으로 나와서 x가 루트 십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럼 코사인 세타 같은 경우는 사인 세타의 값을 아까와 마찬가지로 루트 일 빼기 코사인 제곱 세타로 바로 구할 수 있는데 세타 각도는 삼각형 내부각이기 때문에 무조건 영부터 파이 사이에 있기 때문에 가능한 얘기인 거예요. 이렇게 계산해보면 루트 일 빼기 오분의 사에서 루트 오분의 일, 즉 오분의 루트 오라고 사인 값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x값과 사인 값이 나와 있으니 외접하는 삼각형, 에, 외접하는 원에 대해서 사인 법칙을 쓸 수 있어서 원의 반지름 이알은 오분의 루트 오분의 루트 십으로서 계산할 수 있죠. 오 루트 이예요. 따라서 반지름 R은 얼마다? 이분의 오 루트 이다. 답은 일 번. 이렇게 구할 수 있는 문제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된 거에서 이십삼 번 바로 보도록 할게요. 이십삼 번 봐주면은 그림과 같이 에이비 길이가 사 루트이고 에이씨 길이가 이 루트인 예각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여기가 사 루트 이, 여기가 이 루트 이죠. 그러면은 여기 있는 A, 각 A의 이등분선과 변 비씨가 만나는 점은 D고요. 여기에 대해서 또 마찬가지로 각각 C에서 에이이에 내린 수선의 발을 F, 그리고 마찬가지로 에이디에 내린 수선의 발이 B에서 에이디에 내린 수선의 발이 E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이죠. 각각의 수선의 발이 이에프로 나와 있는 상황이고 각 에이비씨 여기는 요 각도의 코사인 값이 팔분의 오 루트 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때 에이에프 곱하기 에이이의 값을 구해달라라고 했네요.
그러면은 여기서 알 수 있게 되는 사실이 결국에는 저 각도가 팔분의 오 루트 이였다라는 걸 어떻게든 활용을 해야 된다라는 거잖아요. 저 활용을 어떻게 할지를 이제부터 볼 거예요. 저 활용을 본다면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여기에서 우선은 우리가 여기 길이를 x라고 하면은 여기 길이가 이엑스가 되는 일종의 닮음비가 성립한다라는 겁니다. 왜? 사 루트 이, 아, 여기가 사 루트 이, 여기가 이 루트 이니까 여기도 이 대 일의 길이비를 가지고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닮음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그런 부분을 염두에 두고 우리가 디에프 삼각형 디에프씨가 삼각형 디이비랑 에이에이 닮음인 것을 이용할 거예요. 구십 도, 구십 도에다가 막꼭지가 있으니까 에이에이 닮음을 이용하면은 닮음비가 일 대 이라서 디에프 길이를 우리가 x라고 두면은 디이 길이가 이엑스가 되고 이에 따라 에이에프 길이는 삼 엑스라고 나오게 되는 요런 상황을 볼 수 있거든요. 그럼 이런 상황을 봤을 때 여기에서 삼 엑스와 뭐 육 엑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도 그렇고 그런 상황을 봤을 때 현재로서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것이 여기 있는 문제에서 이 길이가 어떤 길이이고 어떤 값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는가예요. 그러면 생각해 봐야 되는 게 현재로서는 우리가 여기 있는 요 각도에 따른 값이 얼마인지 모르기 때문에 여기를 제가 y, 여기를 이와이 같은 거로 두고요. 그렇게 뒀을 때를 기준으로 생각해 볼 점은 이래요. 아, 여기, 여기를 안 둘게요. 생각해 볼 점은 말 그대로 코사인 값이 이것인 걸 어떻게 활용할 거냐예요. 코사인 값이 이것인 걸. 그러면은 제일 먼저 비씨 길이를 우리가 구할 수 있게 되는 게 여기는 코사인 값 이용해서 코사인 법칙을 써주면은 코사인 각 에이비씨는요 팔분의 오 루트 이인 건 맞는데 여기 있는 비씨 길이를 제가 전체적으로 y라고 둬볼게요. 여기 길이를 전체적으로 y라고 둬보면은 여기가 끼인 각이니까 이 곱하기 사 루트 이 곱하기 y 분의 사 루트 이 제곱하면 삼십이, y 제곱하면 y 제곱, 이 루트 이 제곱하면 빼기 팔이죠. 이 계산이 성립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로서는 여기 있는 얘를 여기에 팔 루트 이니까 여기 있는 얘를 얘랑 약분해서 얘를 이쪽으로 곱해주면은 십 와이가 나오죠. y는 y제곱 더하기 이십사라고 나와서 y제곱 빼기 십 와이 더하기 이십사는 영이 나오고 이에 따라 y는 사 또는 육이라고 나오게 될 거예요.
y가 사 또는 육이라고 나왔을 때 에이비 길이보다는 비씨 길이가 더 길다고 했기 때문에 사의 값은 y 길이로 탈락, 육이 정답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에이비 대 에이씨는 비디 대 씨디라고 하는 닮은 비에 따라서 이 길이가 사, 이 길이가 이로 나올 것도 정해진 수순일 겁니다. 그럼 여기가 사랑 이로 나온 것 때문에 여기 요 길이가 아까 사 엑스였잖아요. 요 길이, 요 길이. 에이디의 길이는 현재 사 엑스였기 때문에 여기 있는 요 빨간색의 사라는 길이랑 사 루트 이라는 길이, 그리고 여기는 사 엑스의 길이를 이용해서 코사인 법칙을 써주면은 사 엑스의 전체 제곱은 사 루트 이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 루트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코사인 요거, 즉 팔분의 오 루트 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 양변에서 사의 제곱을 싹 한번 다 날려주는 게 좋겠죠? 날려주면은 x제곱은 이 더하기 일 마이너스 여기서 요거랑 요거랑 요거 곱하면은 마이너스 사니까 이분의 오라고 나오게 될 거예요. 그럼 이거 이분의 일로 나오니까 x값이 이분의 루트 이였겠죠. 그러면 에이에프랑 에이이라고 했으니까 에이에프는 아까 삼 엑스였고 에이이는 육 엑스니까 이 둘의 곱은 십팔 엑스제곱인데 삼 엑스와 육 엑스를 곱했으니까요. 요 답이 십팔 엑스제곱인데 여기 파란색으로 할게요. 요 답은 x가 아까 이분의 x제곱이 아까 이분의 일이었으니까 구. 답은 구라고 나온 요런 문제일 거예요. 난이도가 확실히 어렵긴 어렵죠. 다음 이십사 번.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오분의 사 루트 십인 원에 내접하고 비씨 길이가 이 루트 육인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일단 이 길이가 이 루트 육이라고 준 건 준 거니까 점 A를 포함하지 않는 호 비씨, 여기는 요 비씨죠. 여기 있는 호 비씨 위에 점 D에 대해서 비디 길이가 이씨디라고 하는 것이 현재 만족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럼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 일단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요. 여기 있는 요 각도를 세타라고 하면은 사인 세타분의 이 루트 육이 반지름이 요거였으니까 오분의 팔 루트 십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따라서 사인 세타의 값은 이 루트 육 곱하기 팔 루트 십분의 오가 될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이 계산에서 약분해서 사 나오고 여기 약분해서 루트 삼, 루트 오 나오고 약분해서 루트 오 나온다면은 사분의 루트 십오라는 답을 얻을 수 있죠.
그러면은 이로 인해서 코사인 세타의 값은 여기 기준으로는 얘가 둔각이기 때문에 코사인 세타의 값은 마이너스 루트 일 빼기 사인 제곱 세타여서 대입해보면 십육분의 십오라서 마이너스 사분의 일로 나올 거예요. 그럼 여기는 요 각도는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돼야 되는 게 내접하는 사각형의 특징이거든요. 그러니까 코사인 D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랑 같았을 거예요. 각변환 공식에 의해서. 즉 코사인 D가 사분의 일이라는 걸 얻어내는 게 문제에서 필요했다라는 겁니다. 이게 왜 필요했느냐? 비디랑 이씨디랑 같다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를 x로 두면 여기 이엑스 되거든요. 그러면은 코사인 법칙을 써주면요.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코사인 D의 값이 사 엑스제곱분의 x제곱 더하기 사 엑스제곱 빼기 이십사라고 나와요. 그러면은 사 엑스제곱분의 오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십사인데 이 값이 얼마다? 사분의 일이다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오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십사는 x제곱이라서 x제곱은 육이고 x는 루트 육이라고 나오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면 아까 전에 사인 세타로 돌아가서 사인 D, 코사인 D가 사분의 일이기 때문에 사인 D는 아까 있는 이 값이랑 똑같았을 거거든요. 사분의 루트 십오로. 그럼 넓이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엑스 제곱 곱하기 사인 D로 해서 여기가 나왔을 거란 말이에요. 색칠한 넓이니까. 그럼 여기는 x제곱이 아까 육이었고 얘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분의 삼 루트 십오였을 겁니다. 따라서 s를 제곱하게 되면은 사분의 구에다가 십오 곱하니까 백삼십오였을 거란 말이에요. 사분의 백삼십오에다 사를 곱해준 이 값은 백삼십오가 답으로 나오게 되겠죠. 이상 여기까지 해서 이비에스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 완성 수학 원의 이 단원 삼각함수 부분 문제 전부 다 풀어봤고요. 다음 시간에 수열에 대해서 풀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